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웃어밥에 들어온 지 삼 년 차 된 스물아홉 살 이한나라고 합니다. 결혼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. 아, 하는 일은 웃어밥에서 단체 주문을 받고 있고요. 그 밖에 뭐 스티커 작업이나 어, 샐러드 포장, 주먹밥 포장 등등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?
네, 웃어밥에서의 좋은 추억이 있다면 네, 저는 제 생각, 제 생일날이 생각이 나는데요. 제가 서울에, 지방에 살다가 서울에 웃어밥을 하면서 자취를 하게 됐는데 사장님께서 그 애호박 국수를 직접 제 생일날에 만들어줬던 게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웃어밥에서 저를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고구마 케이크를 사주셨고 축하 노래도 불러주셨어요. 좋은 추억입니다.
주로 이제 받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. 추억 중에.
네.
<laughs> 다 받았던 기억들이네. 뭐 이렇게 동료분들에게 뭐 주었던 뭐 어떤 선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말 같은 거.
음, 네, 웃어밥 사람들에게 웃음을 줍니다. 어, 이래서 웃어밥이 좋다. 웃어밥이 음식을 하다 보니까는 맛있는 걸 먹을 기회가 많아요. 어, 주먹밥 신메뉴라든지 특식 도시락을 할 때 맛이 괜찮은지 조금씩 나눠주시는데 그때 정말 행복합니다. 네. 아, 웃어밥을 어, 다니면서 그냥 개인적으로 드는 속담이나 좌우명 같은 게 생겼는데요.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랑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사, 어, 열심히 하면 산다. 그거를 깨, 깨달아가지고 어, 앞으로 했, 왔던 것처럼 남은 인생도 그렇게 어, 지금처럼 열심히 살아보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살았어.
<laughs> 잘 살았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